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산시 유엔군 초전기념관은 오는 12월 20일부터 2020년 3월 20일까지 기념관 로비에서 작은 전시 각자의 계급장 단 하나의 마음을 개최합니다. 국가보훈처 현충시설 활성화 사업의 일환으로 기획된 이번 전시는 군이 조직으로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 반드시 존재해야 하는 것 중의 하나인 계급을 주제로 합니다. 전시 내용은 대한민국 계급장 변천사, 역사 속 인물의 계급장, 계급도 군번도 없었지만 나라를 지킨 영웅들로 구성됩니다. 대한제국기 및 한국광복군 계급장 자료와 6.25 전쟁 당시의 계급장 6점, 현행 육군 계급장 16점을 전시해 우리나라의 현대식 군 계급이 도입된 대한제국 시기부터 현재까지 계급장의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계급장이 없었지만 나라를 위하는 마음으로 참전했던 의병, 지게부대, 학도병에 대한 내용도 전시합니다. 한편 1층 안내데스크에서는 연계 행사의 일환으로 계급장 도안을 활용한 3D펜 체험 활동을 무료로 운영합니다. 유엔군 초전기념관 관계자는 이번 전시를 통해 계급장의 변천사와 함께 그 속에 담긴 나라 사랑의 이야기를 살펴보고 다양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하나의 마음으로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들을 한 번 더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KBCS 오늘의 뉴스였습니다.